내가 제일 패션 여자. <laughs> 내가 제일 패션 여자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 패션을 소개해줄게요.
그 양말도 보여줘.
검정색. 아직. 저를 해야 되는데. 내가 제일 패션 여자. <laughs> 내가 제일 패션 여자. <laughs> 저는 여기서 살고 100년 넘어서 살고 있는 예여주연입니다. 여기서 제가 제일 패션 여자. 아까 있잖아. 여러분, 저 오늘도 수건을 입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컴백했습니다.
여분, 여분.
여러분, 여러분,
야, 맨날 여분이래요.
여러분, 여러분, 방금 선생님이 저희 지금 어디죠? 지금 한국.
아니!
여기 항구 아니에요?
맞는데 여기 지금 뭐 하는 데냐고.
우리는 지금
저도 몰라.
제가 패션 포즈 한 3개 알려줄게. 하나, 둘, 셋.
아, 귀여워, 진짜.
아! 자, 학생, 저 학생.
아, 한 번 더 보여줘라. 기억이 안 나.
저는 매번
선생님, 한 번만 처음이잖아요.
그러면 현금 아니면 카드 계좌.
현금할게요.
현금? 그래요.
아, 처음이잖아요. 배우고 있는 중인데. 네.
여러분, 저 아까 방금 그렇게 했어요?
아, 싫어. 이렇게 했잖아. 너 이렇게 했어.
아니, 송 있어야 돼.
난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. 보셨죠, 아까? 이렇게 뛰는 거. 야.
언니 배울 수 없어요. 언니 그렇게 열심히 안 배우.
그럼 저는 안 될게요. 그러면 왜 잘 배워?
제가 패션 플러스 세 가지 패션을
괜찮아요, 여러분. 괜찮아요. 빨리. 하지 마, 싫어.
하나는 이거요.
아!
찍어주세요.
왜?
두 번째.
와, 진짜 아파, 이 자식. 야, 너 이거야.
아, 조심해. 세 번째.
야, 예준아, 봐봐.
Oh my god. 세 번째는
네, 하나도 안 섹시해.
패션, 이거 패션. 패션 몰랐네, 이분 아가씨.
패션 뭐예요?
패션은 이거지. 내가 제일 패션 여자.
먹을래.